과거 로마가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 시카라는 작은 단검으로 로마군들을 암살하는 유대교 광신도를 시카리우스라고 불렀습니다. 여기서 파생된 시카리오는 멕시코에서 히트맨, 즉 살인청부업자를 뜻하게 되었죠. 이는 영화 속의 카르텔 암살자를 지칭할 수도 한편으론 또 다른 살인을 자행하는 블랙옵스 요원들을 지칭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영화 후반부의 정체가 드러나는 알레한드로의 캐릭터와 가장 밀접한 제목일 것입니다.
You would be committing suicide, Kate.
본작은 도로 총격전처럼 본격적인 충돌에 불이 붙기까지 그걸 기다리면서 긴장감을 묵직하게 붙잡아 두는 것이 특징인데요. 감독은 그러한 특징을 구로사와 아키라의 영화 칠 인의 사무라이를 통해서 영감을 일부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임팩트 있는 장면이 나올 것을 암시하고 그 전까지 유지되는 긴장감을 다루는 것이 칠 인의 사무라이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시카리오에도 시간이 주는 긴장감, 시간을 벌고 텐션을 만드는 방법을 활용하기도 하죠. 감독은 사실 헬리숏을 선호하진 않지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설명합니다. 국경에 있는 다리 Bridge of the America를 항공샷으로 찍을 수는 있었는데 그 도로 위에서 촬영은 할 수가 없었죠. 여기 국경에서 두 나라를 잇는 다리로서 공항 취급을 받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이 영화 내적으로는 아주 중요한 장소였기 때문에 감독은 촬영 불가 소식에 좌절했는데요. 그러나 대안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장소의 설정샷을 보여주는 헬리숏을 필요에 의해서 넣은 것입니다. 총격전이 벌어질 장소의 지리를 초광각 구도로 미리 알려주는 역할이며 또 군사작전이니까 헬리콥터의 등장이 그럴싸한 설득력이 있기도 했고요. 그리고 한편 이 도로 총격전 장면을 위해서 비슷한 세트를 지었는데요. 아스팔트 도로를 깔고 기름을 부어 얼룩을 구현한 다음 교통 체증을 극대화시킬 요금 징수소도 직접 만들어서 설치했습니다. 일부 시각 효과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필요한 부분만 합성을 한 것이라 여기 도로에서 총격전이 펼쳐지는 현장감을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것이죠. 후아레스에서 찍은 장면은 거의 항공샷 정도밖에 없고 현장 촬영이 위험해서 외형 분위기가 비슷한 뉴멕시코 앨버커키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그 외에는 엘패소, 베라크루즈, 멕시코 시티 등등의 장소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장면에서 네자라는 문구를 볼 수 있는데 이는 멕시코 시티에 있는 네사우알코요틀시의 약자입니다. 또 한편으로 다른 장면에선 으스스한 문구도 있는데요. 바로 이 문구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 라는 뜻이죠. 영화의 촬영 감독은 로저 디킨스, 할리우드에서 두말할 필요가 없는 촬영의 장인이죠. 드니 빌뇌브와는 일찍이 프리즈너스에서 협업을 한 바가 있는데요. 감독이 시카리오의 연출을 맡은 뒤 가장 먼저 섭외한 멤버도 바로 로저 디킨스일 정도로 그에 대한 무한한 신뢰를 가지고 중요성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본작은 치와와 사막에서 색과 질감의 영감을 받아 영화 속 화면에 녹여냈고 극사실적인 비주얼을 표현하고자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거친 조명이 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더해 어두운 그림자를 활용해 어둠 속에서 무언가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를 조성했죠. 또한 로저 디킨스 하면 생각나는 와이드 앵글의 긴 테이크 길이가 특징인 본작의 촬영 역시 생생한 느낌을 전달하고 주제의식을 돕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 좋은 예가 바로 군대기지 밖에서 케이트와 맷이 충돌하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원래 카메라를 더 가까이 해서 찍으려고 했지만 케이트의 연약함, 상실감, 가해지는 무게를 전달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와이드 앵글로 찍은 것이라고 감독이 설명했죠. 그 외에 태양빛이 인물의 실루엣을 뭉개버리는 그런 촬영도 특징인데요. 이 역시 인물이 점점 축소되는 그런 인상을 줍니다. 한편으론 우기에 영화 촬영을 진행해서 현장 날씨는 궂은 편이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장면도 원래 석양이 지고 점점 빛이 약해지는 그런 환경에서 찍으려고 했지만 이거 찍을 때 번개가 마구 쳐서 그냥 이걸 받아들이고 불길한 느낌을 조성하는데 내리치는 번개를 이용하는 걸로 계획을 바꾸기도 한 것입니다. 본작의 주된 공간적 배경은 멕시코의 시우다드 후아레스인데요. 스페인어로 후아레스 시라는 뜻입니다. 후아레스는 미국 텍사스 엘패소와 리오그란데 강을 사이에 맞대고 있는 곳으로 두 곳은 한강을 사이에 둔 서울의 강남, 강북 지역급으로 가까운, 아니 강폭을 생각하면 그보다 훨씬 더 가까운 국경지대입니다. 엘패소는 미국 전역을 통틀어서도 치안이 가장 좋은 도시이지만 세계의 살인 수도라 불리는 후아레스는 이 영화에서 보는 그대로 전 세계를 통틀어 최악의 치안을 보이는 도시 중에 하나로 불법 밀입국, 마약, 테러, 부패 등등 끔찍한 강력 범죄가 일상적으로 일어납니다. 그 악명 높은 후아레스 카르텔이 본거지를 둔 곳도 바로 이곳이죠. 감독은 이러한 두 도시의 대조가 오늘날 우리 세계에서 정의가 무너진 모습에 대해 많은 것을 말해준다고 설명했는데요. 영화 촬영 전 감독과 각본가를 포함한 제작진은 자료 수집을 위해서 현장으로 갔지만 카르텔 멤버나 정부 관리 모두 인터뷰가 닿지 않았고 미국 내 법 집행기관에서도 공식적인 도움을 줄 수는 없다는 답변만을 했습니다. 이런저런 고심을 하던 끝에 제작진은 과거 씨엔엔을 이 후아레스로 인도했던 한 마약 밀매꾼과 접촉한 뒤에야 도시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소문대로 카르텔 납치에 대한 경계를 한순간도 풀면 안 될 정도로 아주 위험한 곳이었지만 한편으론 아이들이 공을 가지고 뛰노는 평범한 일상이 뒤섞여 있기도 했죠. 이러한 양면성은 후아레스를 처음 접하고 점점 혼란이 가중되는 케이트의 심리를 반영하는 데 감독에게 여러가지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거의 목숨을 담보로 다른 멕시코 국경 지역을 포함해 십삼 개월 동안 직접 취재를 뛰었고, 이 밖에도 미국 마약 단속국인 디이에이, 씨아이에이 스파이 프로그램을 취재했던 기자들을 만나 도움을 얻기도 했죠. 이 영화가 정교한 현실성을 보여주는 것도 모두 이러한 사전 답사가 힘을 발했기 때문일 텐데요. 이 밖에도 감독은 미술감독 패트리스 베르메트와 함께 알렉스 웹의 사진집을 참고하였습니다. 이십 년간 미국, 멕시코 국경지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담은 그런 사진집이죠. 이 책에 수록된 적나라한 배경 묘사에 더불어 영화 속 화면에서 미국은 베이지 위주의 색조로 무거운 분위기를 형성했고, 멕시코의 도심지는 현란한 색조로 혼란스러움을 가중시켰습니다. 한편 국경 지하를 넘나드는 카르텔의 땅굴은 취재 결과 수합한 자료를 바탕으로 역시 미술팀이 만들어낸 세트이며, 이 안에 있는 마약 블록은 톱밥을 수축 포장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후아레스의 베테랑 국경 특파원 세바스찬 로텔라는 이 미국팀에 히스패닉 캐릭터가 없다는 점은 좀 아쉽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양성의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미국, 멕시코 국경지대엔 멕시코의 언어와 문화에 익숙한 히스패닉 요원을 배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형태이기 때문이죠. 그래도 이 영화는 후아레스의 위험한 분위기를 잘 담아냈고, 특히 알레한드로와 맷 캐릭터도 여러모로 잘 설정했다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 밖에도 당시 멕시코 정세에 대한 디테일들을 풀어냈는데요. 관심 있다면 한번 전문을 읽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당시 후아레스의 시장이었던 엔리케 세라노 에스코바르는 이 영화를 보이콧했는데요. 영화를 보기도 전에 대본의 일부를 접하고 보이콧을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미 극복한 폭력의 시대를 굳이 재현했다라는 점에서 불만을 가진 그런 입장이죠. 실제로 이천십이 년부터 후아레스의 각종 범죄율은 매년 감소세를 보이기는 했습니다. 그가 여러 이유를 들어 제작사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했다고 알려지기는 했지만 그 이후로는 별다른 추가 소식이 없었고 그의 시장 임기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일에 끝나 그냥 묻힌 듯 싶습니다. 조시 브롤린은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영화 에베레스트를 촬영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에베레스트를 등반하며 마주하는 극한 체험을 다룬 그런 영화인데요. 문제는 이게 진짜 에베레스트에서 찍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육체적, 심리적으로 험난한 작품에 참여한 직후였기 때문에 시카리오에 캐스팅됐을 땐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로저 디킨스가 직접 메일을 보내 다시 섭외를 제안했고, 조시 브롤린은 로저 디킨스에 대한 존경심을 가지고 대본을 다시 읽은 뒤 이 영화에 합류하기로 마음을 바꿨다고 하죠. 영화 속의 내용은 대체로 테일러 셰리던이 쓴 각본에 맞춰서 구성을 했지만 촬영에 들어가서는 알레한드로의 캐릭터를 대폭 수정하였습니다. 원래 케이트에게 직접 자신의 과거를 말해주는 그런 대사들도 있었지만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자기 배경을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알레한드로 캐릭터 구축에도 방해가 된다고 보아서 감독과 배우가 논의하여 대사량을 확연히 줄이고 미스테리를 유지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감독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영화는 대화가 아닙니다. 영화는 이미지와 순간과 현재에 관한 것입니다. 베니시오는 카메라 앞에서 호흡을 하는 방식으로 어떤 대사를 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는 배우입니다. 긴장을 표현하는 방식을 말이죠. 이러한 맥락에서 의상으로 그의 전사를 은연중에 느껴지도록 한 부분도 눈에 띄는데요. 전직 검사라는 점에 바탕을 두고 수트를 입되 감청색을 사용해 미국인이 아닌 유럽계 사람처럼 느껴지도록 의도를 했다고 합니다. 감독은 대규모 액션을 소화할 정도로 신체적으로 강하면서 깊은 슬픔까지 표현할 수 있는 좋은 배우를 케이트 역에 원했습니다. 폭력을 폭력으로 해결하는 기성의 문제점에 대해서 다음 세대를 대변하는 시선으로서 또 관객을 대변하는 시선으로서의 역할을 맡은 그런 주인공이기 때문에 연기력이 무엇보다 중요했죠. 예전 영 빅토리아에서 어린 나이에 영국 왕좌에 오르는 젊고 취약한 여성을 연기한 에밀리 블런트를 감독이 인상 깊게 보았고 그런 점에서 그녀를 케이트로 캐스팅해도 좋겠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시카리오의 본 촬영이 이천십사 년 유월에 시작했는데 에밀리 블런트는 그해 이월에 첫째 딸을 낳고 네 달 만에 이 영화에 합류한 것입니다. 정말 신체적으로도 강하고 정신적으로도 강한 그런 배우라는 점을 다시 상기하게 되죠. 사실 상업 액션 범죄 영화의 여성이 주인공이면 당시 투자를 받기 어려웠던 것이 현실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케이트가 여성인 점은 각본가가 타협 불가능했던 그런 지점이었는데요. 애초에 미국 남부에 있는 한 여성 경찰에게 영감을 받으면서 이 케이트에 대해서 써내려갔고 감독 역시 디이에이에서 일하는 한 여성 요원을 모델로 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본작에서 케이트는 남성들로 가득한 이 블랙옵스 팀에서 점차 적응하려고 한다는 점에서 여성이라는 설정이 중요했으며 그것이 케이트란 인물이 이야기에서 매순간 희생을 하고 점점 혼란을 겪고 심리의 하중을 견디는 그런 내적인 전개로 이어지며 도덕의 나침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점점 부서지고 방향을 잃어가는 나침반 말이죠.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범죄 카르텔을 소탕하는 이야기는 배경일 뿐이며 후반으로 갈수록 목적은 없고 수단만 있는 이 세계에서 케이트는 감정적으로 파괴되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이야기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감독은 양들의 침묵 속 조디 포스터가 취했던 캐릭터의 방식과 동일한 방향이라고 설명을 덧붙였죠.